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. 오늘은 그 창업자금 조달 방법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창업자금과 관련해서는 제가 이제 앞서 여러 개의 동영상을 제작했는데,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조금 그 기존의 동영상하고는 내용이 좀 많이 다릅니다. 이 창업자금의 조달을 할 때는 크게 보면 직접 금융 그리고 이제 간접 금융의 두 가지로 우리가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직접 금융이라고 하면 그 기업의 공급자가, 그 자금의 공급자가 직접 기업의 주식이나 이 사채를 매입함으로써 이루어지는 이 금융 거래를 말합니다. 직접 금융이라는 것은 기업의 주식, 이때 사채라는 것은 이제 corporate bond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. 회사채를 말하죠. 회사채를 매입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금융거래, 그것을 직접 금융이라고 하고요. 두 번째 간접 금융은 은행이나 금융기관을 통해서 대출을 받는 것은 간접 금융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예비 창업자들은 이렇게 뭐 대출받는 간접 금융을 이렇게 많이 생각하는데, 회사의 규모가 어느 정도 커지면 결국은 직접 금융을 통해서 자금을 많이 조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여기서 직접 금융은 다시 그 네 가지로 나누어지는데, 소액 공모, 유상증자, 사채 발행, 이 회사채를 말하는 거죠. 그리고 외자 조달의 네 가지로 나누어집니다. 네 가지에 대해서 조금 더 제가 설명을 드리면, 첫 번째는 소액 공모라는 것은 뭐냐면 공모 금액이 20억 미만을 말합니다. 20억 미만의 유가증권을 조건에 청약을 권유하는 활동, 20억, 이 공모 규모가 20억 미만인 경우는 소액 공모에 해당이 되게 됩니다. 두 번째는 유상증자는 보통 이제 신주 발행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, 자금 조달을 위해서 신주를 발행함으로써 주식이 증가하게 되겠죠. 신주를 발행하게 되면 동시에 회사의 어떤 자산을 증가시키는 실질적인 그 증자를 보통 유상증자라고 합니다. 신주가 발행된다는 점이죠. 이 신주 발행 또는 유상증자는 크게 다시 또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, 공모 발행 또 사모 발행의 두 가지로 우리가 구분을 합니다. 공모 발행은 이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모집을 하는 것을 공모 발행이라고 하고요. 이 사모 발행이라는 것은 회사의 임원이라든지 또 이 회사와 관련된 은행 및 특정 거래처만을 대상으로 이 유가증권을 발행하는 것을 사모 발행이라고 합니다. 이 세 번째가 참 중요한데요. 이 자금 직접 금융 조달 중에 이 사채 발행이 있습니다.
Corporate Bond Issue라고 보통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, 이 채권 형식의 그 형식으로 이 자금을 이렇게 조달하는 것을 보통 이 사채 발행이라고 합니다. 보통 이제 장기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데, 이 사채 발행에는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, 이 전환 사채하고 신주 인수권부 사채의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. 전환 사채는 보통 이제 CB라고 하는데 Convertible Bond라고 하죠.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된 사채를 말합니다. 그래서 주식으로 전환하기 이전에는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. 두 번째는 신주 인수권부 사채는 BW, Bond with Warrant라고 해서 일정한 기간이 지난 후 일정한 가격으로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된 사채를 신주 인수권부 사채 BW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직접 금융 중에 아마 가장 중요한 거, 예비 창업자가 꼭 알아야 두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사채 발행이고, 사채 발행은 전환 사채 CW, CB, Convertible Bond라고 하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신주 인수권부 사채 BW, Bond with Warrant, 이 두 가지는 내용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직접 금융의 네 번째는 외자 조달이라고 해서 외자 조달에는 외화 차입과 증권 발행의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. 그래서 이 창업 자금의 조달 방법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 내용하고 아마 일반 예비 창업자들이 좀 알고 있는 내용하고 조금 많이 다르죠. 이 내용이 조금 어렵다고 볼 수 있는데 한 번 더 간단하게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 직접 금융하고 간접 금융은 있는데, 간접 금융은 은행이나 금융기관에서 자금을 빌리는 것을 말하고, 이 직접 금융은 기업에서 주식이나 회사채를 발행함으로써 자금을 조달하는 것을 직접 금융이라고 합니다. 직접 금융은 네 가지로 나누어지는데, 소액 공모 20억 미만이죠. 그 다음에 유상증자, 주식을 신주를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것을 말합니다. 세 번째 유상증자는 다시 공모 발행이냐 사모 발행이냐로 나누어지고, 세 번째는 이제 회사채를 발행하는 사채 발행이죠. 전환사채, 신주, 인수권부 사채 두 가지로 나눠지고, 네 번째는 이제 외자 조달, 이 네 가지 이렇게 나눠지는데, 아마 처음 이렇게 들으시면 그 용어가 이렇게 조금 생소하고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고, 또 창업을 이렇게 금방 하신 분들은 이 중에 이렇게 해당되는 내용이 어쩌면 잘 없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제가 이제 드린 이 말씀드린 내용들은 기업에 어느 정도 업력도 되고 기업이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이런 기업에 이제 많이 이렇게 해당이 되는 그런 내용이죠. 창업한 지 얼마 되지 않는 이런 기업들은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으로 자금을 조달하는 것은 쉽진 않고요. 그 중에 한 가지 가능한 방법 중에 이렇게 하나라면 그 사채를 발행하는 거, 또 유상증자를 하는 거, 이런 것들이 일부 가능은 하지만은 그 업력이 좀 얼마 되지 않거나 또 매출이 별로 없는 경우는 그 제가 지금 오늘 말씀드린 이런 내용으로는 자금을 조달하기가 쉽지는 않다는 것입니다. 어쨌거나 이제 기업의 규모가 조금 커지고 매출이 좀 많아지면 보통은 이제 직접 금융을 통해서 많이 이렇게 자금을 조달한다는 것이죠. 예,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